안녕하세요. 더미라클 제임스 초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요, 잠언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큐티하는 시간인데요. 큐티의 두 번째 시간이 되겠죠. 우리가 앞에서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에 대한 관찰 작업 진행했습니다. 자, 이제 그 부분에 이어서 목사님께서 연구와 해석 진행해 주실 테니까요. 그 부분 함께 진행하시면서 오늘 말씀 잘 정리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연구와 해석부터 시작해서요, 적용과 기도까지 연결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큐티 계속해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우리가 관찰 다 해놨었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목사님께서 연구와 해석 진행해 주실 겁니다. 자, 오늘 이 부분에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좀 많이 나올 거예요. 그쵸? 그 부분도 어떻게 하셔야겠다? 잘 필기해 놓으시고 실제 적용할 때 우리가 이 부분을 잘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연구와 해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더 미라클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영창교회 최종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잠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 지혜로운 말씀, 올바르게 우리가 걸어가야 될 그 길을 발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길 원하는 말씀은 잠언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 잠언 칠 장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육 장에서부터 사실 칠 장까지 거듭 같은 주제를 가지고 우리들에게 좋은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교훈하여 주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가 걸어가는 길이 어떤 길입니까? 여기에서는 노골적으로 그렇게 말합니다. 이십오 절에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로 미혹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 성경 그대로 표현한다면 음녀의 길, 그같이 우리를 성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하는 그 길을 걸어가지 말고 미혹받지 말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 길은 이십칠 절의 결론적으로 스올의 길, 그것은 말 그대로 지옥으로 가는 길이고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는 길, 죽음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축복된 길을 걸어가길 원합니다. 어떤 사람도 실패와 좌절의 길이 아니라 성공하고 또한 축복받는 길을 걸어가길 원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육 장에서 보면은 사 절부터 너희들은 내 말을 듣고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나를 사랑함으로 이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그것을 가르치고 그것을 지키라고 강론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유명한 신명기 육 장에서 나오는 들으라 이스라엘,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대헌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은 너희들이 내 명령대로 내 율법대로 내 규례대로 지켜 행하면 너희들은 복을 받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면 나가도 복을 받고 밖에 나가서도 뿐만 아니라 집안에서도 복을 받고 너의 모든 것들이 복을 받을 것을 쏟아지는 축복의 메시지가 등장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내 말을 불순종하고 내가 너희들에게 명한 이 말씀들을 지키지 아니면 저주를 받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명기 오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내가 주는 이 계명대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 명령대로 이 말씀을 지켜 행한다면 너희는 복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축복의 길을 걷게 될 것이고 불순종할 때 저주의 길을 걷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인 이 잠언 칠 장 이십오 절부터 말씀을 보면 너희는 이 말을 들을 때에 너희의 마음이 음녀의 길을 치우치지 말라. 여기에서 이 너희의 마음이 치우치지 말라. 이 치우치다는 말의 의미는 이 성경을 기록한 히브리어인데 히브리어의 이 단어는 사타라는 단어입니다. 빗나가다, 정도에서 벗어났다. 다시 말하면 이와 같은 음행하는 길은 바른 길이 아니라는 것이고 부도덕한 행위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길로 가지 말고 벗어나지 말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오라는 것이죠. 그것은 마치 요셉이라는 인물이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끌려갔을 때에 그가 그곳에서 성실하게 일할 때에 그 젊은 요셉을 보고 보디발의 아내가 그를 유혹했어요. 나와 같이 관계를 맺자. 아무도 없다. 그럴 때에 요셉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아무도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득죄할 수 없다고 얘기하면서 그는 옷을 벗어버리고 그 모든 현장에서 벗어나버린 겁니다. 그렇습니다. 치우치지 말라. 정도에서 벗어나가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 같은 잘못된 길에서 음행의 자리에서 마음을 지키고 벗어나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 이십오 절의 뒷부분에 보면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미혹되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타라는 단어인데 이 말의 의미는 어떤 것이냐면 육체적으로 방황하다, 술 취하여 방황하는 것. 다시 말하면 술 취한 사람이 비틀거리면서 똑바로 걷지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정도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 같은 음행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이에요. 부도덕한 일이에요. 범죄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마치 술 취한 사람처럼 이와 같이 육체적으로 우리의 마음이 정혹에 휩쓸리면 흔들리는 거예요. 비틀거리면서 그 길을 걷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을 다시 말하면 탈선한다는 뜻입니다. 왜 이게 중요하죠? 그렇게 될 때 또다시 경고하는 것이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이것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결국 상하게 되고 엎드려지고 그 말은 죽는다는 것이죠. 그들 앞에 죽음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한번 앞부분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요 사망의 방으로 내려간다. 여러분, 이렇게 동일하게 또 반복적으로 거듭해서 지금 우리는 육 장, 칠 장에서 집중적으로 음행의 문제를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여러 번 강조하고 있습니까? 결국 음행의 문제는 멸망의 길이기 때문에, 그것은 심판받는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 성의 멸망이 무엇 때문에 유황불로 심판을 받았습니까? 많은 죄악 가운데 특히 말 그대로 이 성적 타락 아니었습니까? 요즘 흔히 말하는 것처럼 동성애 문제까지도, 그 정도까지도 정말 성적인 타락이 극심한 이 소돔과 고모라 성, 하나님이 내버려 둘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신약성경에서도 이 사건을 하나의 모델로서 얘기하는 것처럼 결국은 범죄하고 타락하고 부패한 인간들에게는 마지막 때에 우리의 모든 행한 대로 불로써 심판받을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뭘까요? 이렇게 경고함에도 불구하고 왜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이와 같은 성적 유혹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할까요? 그것이 분명히 부도덕한 것이고 그것은 간음하는 일이고 음행한 일인데 왜 알면서도 그런 일을 행할까요? 마치 그것은 불나방과 같아요. 여름철에 밤에 나방들이 밝은 전등 빛을 보면 달려듭니다. 그 뜨거운 전등 빛에 몸이 닿으면 불타 죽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깨닫지 못하고 죽을 줄 모르고 달려드는 이 나방처럼 사람들이 이것이 무모하고 이것이 얼마나 악한 길이고 이것으로 인해서 심판받을 것을 알면서도 이 일에 달려드는 거예요. 이것을 거부하지 못해요. 이 미혹 가운데 빠져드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와 같은 부분에서 잠언 육 장도 그랬고 지난번에 살펴봤던 앞부분도 그랬고 지금 여기에서 이와 같은 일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잠언 육 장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에 분명히 말했어요. 사람이 불을 품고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않겠느냐? 숯불을 밟았는데 어떻게 그 발이 되지 않겠는가? 이것이, 이것은 불타는 것과 같은 범죄행위예요. 그 일로 인해서 불나방이 불타 죽는 것, 갈면서도 달려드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이 같은 유혹 가운데 그들의 마음이 이 같은 감각적인 데 빠져들면은 알면서도 예전에 그런 일을 행한 사람들을 상담해 본 적이 있어요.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이거 안다는 거예요. 잘못된 것이라는 겁니다. 이거 자기 아내가 자기 아내를 싫어한다는 게 아니에요. 가족도 있어요. 그런데도 그 같은 유혹을 알면서도 빠져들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성경의 경고대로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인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거듭 거듭 강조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잠언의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모든 구독자 여러분, 아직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얼마든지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럴 때에 명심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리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잠언을 통해서 왜 이렇게 거듭거듭 한두 군데가 아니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이 문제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쉽고 또 벗어나기 어려운 것이 이와 같은 우리 성적인 문제거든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정신 차리고 정말 나 자신을 처복종시켜서 일에 빠져들지 않는 것, 그것이 여러분들이 살 길이고 그것이 생명을 얻는 길이고 그것이 지혜로운 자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라고 그랬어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마음을 지켜라. 왜요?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모든 게 마음으로부터 시작되거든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지키고 여러분 자신도 지키고 또 만약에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이나 또 다른 사람이 있다면 가족을 지키고 우리 자녀들 지키며 내 삶을 지킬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앞에서 연구와 해석 다 완료했습니다. 자, 이제 뭐 해야 될 시간이에요? 적용하고 기도할 시간입니다. 자, 우리 이렇게 열심히 큐티하는 이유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잘 알고 그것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아니겠습니까? 자, 따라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바를 가지고요, 실제 삶 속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한번 찾아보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것들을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우리가 이렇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큐티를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도 같은 경우는요, 기도문을 좀 제공해 드리는데 참고하셔서 본인의 기도와 함께 연결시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영어 부분과 한글 부분 둘 다 있으니까 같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잠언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모든 큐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셨던 말씀들 잘 귀담아 들으셨을 거예요. 그 부분 잘 마음속에 새겨 놓으시고, 그리고 우리가 적용했던 부분들도 잘 지켜가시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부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미라클의 제임스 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